요단강을 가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이라고 하는 조그만한 성을 만났습니다. 칠 장에서는 보기 좋게 창피를 당하고 아주 혼쭐이 납니다. 근데 팔 장에 와서는 멋지게 승리를 하고 아이성을 완전히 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칠 장 실패한 다음에 팔 장 승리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었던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다시 일어나라, 다시 도전해라, 다시 시작해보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가 신앙생활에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또 우리 사업과 세상 일을 하다가 실패할 때가 있지요. 그때마다 사탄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너 인생 끝났어. 하나님이 너를 버리신 거야. 너에게 다시 기회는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니야, 네가 여기서 새로워지기만 하면 너에게 모든 것이 새로워질 거야. 다시 일어나라. 다시 시작해보자. 다시 도전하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칠 장에서 교만하고 자만하다가 보기 좋게 실패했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전열을 가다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렸던 아간 문제를 정리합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이 열려지면 오늘 본문 팔 장 일 절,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너희 실패했던 그 아이성을 내가 너에게 도로 넘겨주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찾아오셨습니다. 얼마나 놀랐니? 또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지? 두려워? 그러나 이제 저 성을 내가 너희 손에 붙였으니 네 것이야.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거니까 담대하라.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독여 주시고 계시는 것이지요. 보리새우란 놈이 있어요. 이놈은 몸이 성장할 때마다 껍질을 벗어요. 그러면서 몸이 껍질을 한번 벗을 때마다 커지는 거야. 근데 세월이 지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느 날 껍질을 벗으려고 하는데 안 벗겨져. 그 껍질이 너무 딱딱해졌어. 껍질을 못 벗으면 껍질에 갇혀서 죽는 겁니다. 지금 막다른 골목이라고 실패 길목에 넘어져 있다고 한두 번 실패했다고 절망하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이 시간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십니다. 임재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다시 일어나라. 다시 시작해 보자. 내가 너에게 도전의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리라. 할렐루야.